1250리 장구한 물길 위에 수천 녹곡의 옥수를 모으고 7호 구강을 합하여 넉넉히 나누어 주어도 장엄한 북도. 단군 천웅이 동의국을 열기 이전 억금년 흘러온 창조의 물줄기, 광막한 대지를 갈아엎어 제국의 길을 열고 고요한 밤 청년 속에서 생명을 잉태하던 사편도, 유구한 역사가 한수 푸른 물결 위에 질풍노도로 흐르고 고구려, 백제, 신라 쟁패의 북소리, 초인영들의 우렁찬 호령을 삼키며 제왕들의 이글거리는 눈빛을 대수 속에 적시었다. 녹색을 씹는 평온한 농부, 어느 황허가 노니는 라이언 계곡에 아우라지 떼싸공이 아리랑을 부르며 휘돌아가고 경강의 어구는 빛을 건지었다. 뗏목이 흘러가고 돛배가 흘러가고 거함이 흘러간다. 민초의 한을 씻으며 아기의 탯줄을 씻으며 어김없이 찬란한 아침이 이하의 날마다 솟았다. 쪽빛 수면이 구름두른 바위산, 시선마다 성경인 충주호, 일출이 황금꽃을 흔들며 소망으로 솟구치는 내륙의 바다 소양호, 대적을 일거에 삼켜 깊은 바닥에 잠재운 파로호가 비축의 힘을 열수에 열고 두물머리에서 북한강 남한강이 어우러져 한강이 되듯 너와 나 7천만이 남북 통일의 축배를 들리라. 축복의 노래 육대주에 울리리라. 사랑하였다. 이 땅 위에 삶을 갈구하던 백성들을 거대한 한용 웅리하 용의 눈 여의도가 밤하늘에 번뜩인다. 무궁한 청사는 서리진에 녹아있고 문명을 꽃피워 기적을 높이 세웠다. 대한의 역사를 대양으로 끝없이 끝없이 끌며 저 도도히 굽이쳐 흐르는 한강.
네, 김윤곤 시인님의 김기진 시인 한강 시 낭송을 들었습니다.